각 계층에서는 헤더를 붙이거나 제거하는 과정, 즉 캡슐화와 역캡슐화가 일어납니다. 네트워크 인터페이스 계층의 캡슐화 과정에서는 이더넷 헤더와 트레일러를 붙여 프레임이라는 단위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프레임은 어떤 정보를 담고 있고 핵심이 되는 주요 정보는 무엇일까요? 각 계층에서의 데이터 단위마다 핵심이 되는 주요 헤더가 다르듯이 프레임도 마찬가지입니다. 프레임에서 핵심이 되는 정보는 이더넷 헤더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번 강에서는 이더넷 프레임의 역할과 그 안에 담긴 정보들을 알아보겠습니다. 이더넷 프레임은 IP 패킷에 이더넷 헤더와 트레일러가 캡슐화된 형태인데요. 그림에서 이더넷 헤더와 트레일러가 붙으면 프레임, 제거되면 패킷이 됩니다. 이더넷 프레임의 핵심은 이더넷 헤더로 목적지 MAC 주소, 출발지 MAC 주소, 타입 등의 정보가 포함됩니다. 트레일러는 frame check sequence라고도 불리는데 오류 발생 여부를 확인하는 데 사용됩니다. 자주 사용되는 이더넷 헤더의 타입 코드 값은 다음과 같이 상위 계층의 프로토콜 종류를 구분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더넷 프레임의 크기는 64에서 1518바이트의 범위입니다. 이더넷 헤더를 구성하는 각 공간의 크기를 보면 목적지 MAC 주소는 6바이트, 출발지 MAC 주소는 6바이트, 타입은 2바이트로 총 14바이트입니다. 이더넷 환경에서 최대 전송 단위의 기본값은 1500바이트고 트레일러는 4바이트입니다. 따라서 이더넷 프레임의 최대 크기는 14바이트 플러스 1500바이트 플러스 4바이트로 1518바이트입니다.